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해피홈즈의 신승현.
임채정 플래너입니다.
네, 저희는 오늘 경기도 광주시 신현 4동에 있는 단독주택 현장에 와 있는데요.
네, 여기는 지상 주차장에 지상 3층까지 되어 있고요.
네, 그렇죠.
마당이 넓게 되어 있는데 저렴한 현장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발빠르게 <laughs> 왔는데요.
발빠르게 왔죠? 샥샥샥. 그렇죠?
<laughs> 네, 발빠르게 왔습니다.
발빠르게 왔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여기가 대지 면적이 100평에 건축 연면적이 65평.
네. 그렇죠. 총 5채를 지금 분양 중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 가격도 좀 틀려요. 가격도 좀 틀리긴 한데 방 3개짜리가 있는가 하면 방 4개짜리도 있어요. 여기서는요, 초중고를 걸어 다닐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5분만 내려가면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할 수 있는 버스 정류장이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가 전원주택이 많은 곳이네요.
그렇죠. 많습니다.
이렇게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는 단독주택 현장들이 참 많지 않은데 좋은 입지를 갖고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기반 시설이 어떻게 되어 있죠?
기반 시설은 여기는요, LPG 통합에 상하수도 인입에 정화조는 개별 정화조 되어 있는데요. 어쨌든 3종 세트는 안 되지만 그래도 위치적으로나 교통편으로나 굉장히 좋다는 거, 그게 또 장점이기도 하죠.
네.
네.
네네네.
요 현장 여러분과 함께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고고고! <laughs>
가보시도록 하시죠. 네.
네, 여기는 광주시 신현 4동에 있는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네, 오늘 겨울의 남자 신승현 팀장님이 이 집을 소개해 주실 건데요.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꽁꽁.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제 앞으로 더 계속 추워질 것 같아요. 그죠?
네.
보시는 것처럼 지상 3층짜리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이에요.
네.
여기 보시면 뭐 롱브릭 타일에 대리석을 쓴 건물도 있고요. 천연 라임스톤에 또 대리석을 쓴 그런 좀 틀려요.
네.
외관이 조금씩 약간씩 틀립니다.
근데 여기에 똑같은 건물이 여러 개가 있는데 몇 개 중에 몇 개가 분양이 됐나요?
그렇죠. 지금 저희가 이렇게 보시면 둘, 넷, 여섯, 여덟 채잖아요.
네.
근데 거의 이제 다 분양이 되고 한 4채 정도가 남았어요.
아하.
네.
가격을 다운시켰다면서요?
네, 그렇죠. 가격이 다운이 됐어요. 그래서 또 저희가 불이 나게 오지 않았습니까? 방이 여기는 4개짜리도 있고 3개짜리도 있어요. 근데 오늘 보실 집은 방이 4개짜리입니다.
네. 예.
4개짜리인데 가격도 88 올림픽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laughs> 아파트보다 싸네요?
<laughs> 그렇죠. 아파트보다 <laughs> 싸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저희가 불이 나게 왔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차량 두 대 정도가 될 수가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앞에 라인도 하얗게 있는 거 보니까 총 3대도 가능하겠어요.
그렇죠. 여기까지 저희 집 땅이에요. 그래서 하나, 두 대 세워놓고 여기도 두 대, 총 4대 정도는 주차가 가능한 곳입니다.
와.
여기다가요, 나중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면서 그걸로 해서 필로티 그런 주차장을 만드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 그러네요.
네, 네. 마당 한번 보시러 가실까요?
네. 하긴 전원주택은요, 마당이 좋아야죠.
네. 그렇죠. 마당이 좋아야죠. 전원주택이죠. 네, 네.
그쵸.
이렇게 디딤돌을 지나서 보시면 잔디마당이 나와요.
발 지압해도 되겠다.
그쵸. 잔디마당인데 넓잖아요.
와, 크다.
데크도 있어요.
와, 데크도 있어요.
네, 공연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laughs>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네, 그런 거.
아, 또 춤 잘 추시잖아요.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그런 거. 네, 이렇게 데크도 있고요. 뒤에 보시면 조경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나중에 가족끼리 다 모여서,
크리스마스를 여기서 보내면 참 좋겠네요.
그렇죠. 여기서 그 손자들 재롱잔치 해도 돼요.
그렇죠.
박수 쳐주고.
와. <laughs> 네.
그런 데크가 있는 합성 데크예요. 네, 그래서 썩지 않습니다. 네. CCTV도 달려 있습니다.
오, 보안 좋습니다.
네. 여기는 굉장히 특이한 게요. 보시면 유리로 포츠 공간을 만드셨어요.
아하, 네.
청담동 샵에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네, 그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은요. 전실은 이렇게 들어오면 신발장 5칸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5칸이 촘촘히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죠? 여기 뭐라고요?
그 뭐예요?
두꺼비.
아하.
두꺼비지. 두꺼비는 살지 않는 두꺼비지.
네.
네, 이렇게 있어요.
<laughs>
네. 자, 여기는 중문은요, 스윙 도어로 되어 있어요. 스윙 도어로 되어 있는데 양개형 스윙 도어예요. 그래서 이렇게 닫았다가 이렇게 열면 돼요. 네.
네.
그리고 이사 올 때는 요거 이렇게 제끼면 요 문도 열립니다. 네. 네, 여기는요, 주방 거실 1층이고요. LDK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입구에서 딱 들어오시면 1층 공동 욕실이 있습니다. 딱 들어오시면 건식 세면대에다가 이렇게 거울이 있고요.
네.
수납장에 양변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양변기 옆에 스프레이건이 있어서요. 나중에 바닥 청소하는데 유용하게 쓸 거예요. 스프레이건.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환기창도 있고, 벽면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벽면과 바닥은 똑같은 포세린 타일을 사용하셨어요.
그리고 보시면 벽면은 다 도장 마감을 하셨습니다. 여기 보면 다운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간접 조명에 실링 팬, 그리고 통 큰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거실 크기는요, 4.5에서요 아일랜드 식탁까지 6.6m.
크네.
굉장히 넓은 그런 거실입니다. 제가 섰는데 넓어 보이죠?
네.
넓어 보입니다. 아무리 춤을 춰도 닿지가 않아요. 네. 여기도 보시면 도장 마감을 하셨고요. 야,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에 통 큰 창.
음.
아이들이 놀러 오면 문을 열고 합성데크로 나가셔서 같이 놀기도 하고 커피도 한 잔 같이 마시는 그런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예.
그죠? 여름이 되면요, 잔디가 파랗습니다. 파래요. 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그림도 걸어 놓으셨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소파를 여기다 놓고 TV를 저쪽으로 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거실은 굉장히 큰 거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나중에 다이닝 공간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도 다이닝 공간 만드시면 돼요. 식탁이 6인용까지 이렇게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거실도 넓기 때문에 이 공간이 이만큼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다이닝 공간을 하나 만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여기도 보시면 키 큰 장에다가 광파 오븐기, 그 다음에 이렇게 밥통 자리가 있어요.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 상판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큰 싱크볼에 그 다음에 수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이렇게 상부장도 되어 있고요. 여기 도장 마감이 굉장히 맨들맨들해요.
아.
가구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콘센트 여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굉장히 큰 싱크볼 밑에 하부장 있고, 여기는 냉장고, 냉동실, 김치 냉장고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음.
위에 보시면 상부장도 있고요. 위에 보시면 이렇게 라인 조명이 있어요. 굵게.
어.
그래서 좀 라인 조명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좀 길어 보여요.
음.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대리석.
네.
밑에 보면은 하부장들이 쫙 있어요.
총 6칸.
서랍장, 그 다음에 3구 인덕션에 엘리카 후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엘카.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요? 그죠? 요리할 때.
네. 충분하죠.
그죠? 충분합니다. 색깔도 화이트로 맞춰주셨어요.
네.
이렇게 맞춰주셨고, 뒤로 보시면 다용도실인데요. 세탁기, 건조기 놓고 환기창에 여기 또 수전이 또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뒤로 보시면 보일러. 근데 여기 굉장히
와.
넓은 계단 및 수납 창고가 있어요.
음. 네.
여기다가 있어요.
그쪽에도 또 들어가면 있다는 거죠? 오.
있습니다. 이 밑 뒤에도 굉장히 좀 넓어요, 공간이.
네.
자, 여기는요, 또 앞쪽으로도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하부장들이.
수납 공간이 넉넉하네요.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있고, 여기도 벽면에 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와, 수납은 굉장히 많이 되겠죠.
네.
라면, 막 이런 통조림 같은 거 여기다 이렇게 딱 놓고 닫아놓으면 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수납 공간이 많은 그런 주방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1층은 다 보셨고요. 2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약간 밝은 색의 멀바우 계단이에요.
네.
그리고 벽면은 다 도장 마감을 하셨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픽스창에 환기창, 그리고 여기도 픽스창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근데 여기는 되게 신기한 게 이 계단 밑 공간이 또 있어요.
오.
여기는 고양이 집, 냐옹 하는 고양이 집.
음. 오, 고양이가 좋아하겠다.
고양이 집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바닥은요, 여기 2층 바닥은 원목마루로 되어 있고요. 뒤에 보시면 또 창도 있어요. 소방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열리나요? 열리는 것 같은데.
열려요. 여기도 열리면 열립니다. 아, 그리고 여기도 벽면은 도장 마감을 하셨고요.
음.
위에 간접 조명. 근데 그림 보여요?
어.
약간 여기는 복도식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음.
이런 그림들 중간중간 달아놓으면 굉장히 럭셔리하게 보이죠.
네.
미술관 같아요, 미술관.
그렇네요.
네. 그리고 일로 오십시오. 네.
<laughs> 네.
2층 첫 번째 방인데요. 오, 보십시오.
와, 서재.
네. 네. 여기도 바리솔 조명에 다운라이트에 시스템 에어컨에 벽면은 도배 마감으로 되어 있어요. 콘센트 다 되어 있고요. 근데 여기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순환식 구조로 되어 있어요.
우와.
마스터룸과 같이 이렇게 통하는 방이긴 한데요.
네.
나는 솔직히 식구들이 되게 많다라고 하면 이걸 막아주신대요.
음.
막아주셔서 여기를 선반으로 기역자로 장을 하나 짜주신다고 하네요.
음. 음, 음.
그러면 잘 안 들리게끔. 근데 만약에 식구가 많이 없으시면 서재나 아니면 나는 옷이 많다 그러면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좋을 듯 한 방입니다.
네. 네. 음. 네.
이 방 사이즈는요, 4.2에다가 3.2.
네.
그 뒤에 보시면 통큰 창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내 집 마당을 바라볼 수 있는 통큰 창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떠세요? 이거를 막아야 쓰겠어요? 막지 말아야 되겠어요?
저라면은 그냥 그런 순환식 구조를 계속 사용할 것 같은데요.
네. 아, 순환식 구조로? 그쵸. 결혼하고 나면 애가 생기면 왔다 갔다, 그런 용도로 쓰셔도 돼요.
그쵸?
네. 그리고 여기는 2층에 마스터룸이 있어요. 여기 월 패드가 이렇게 달렸고요. 2층에 마스터룸인데요. 오, 굉장히 커요.
와, 크네요.
3.9에다가 5.1인데
와.
위에도 바리솔 조명에 시스템 에어컨에 통큰 창에 이중 샤시문이에요. 앞에 보시면 난간 대신에 이렇게 철제에다가 강화유리를 껴주셨어요. 그래서 개방감이 좀 좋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또 픽스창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네. 침대도 킹 사이즈를 놓고도 양쪽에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아요.
네.
근데 이 가격이 얼마라고요?
88 올림픽.
그쵸, 그쵸. 88 올림픽이에요. 88 올림픽. 야, 8억 8천이에요.
와.
붙박이장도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11. 요거는 지금 눈독 들이는 요 현장은요, 눈독 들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
왜냐하면 가성비도 좋고, 또 땅도 굉장히 넓잖아요.
그쵸.
방도 4개예요. 네, 그래서 인기가 좀 많습니다.
그렇죠.
네, 이거 좀 늦으시면 나갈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장들도 굉장히 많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는 순환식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이 요거를 열면 두 번째 방과 만나게 돼 있어요.
네.
네, 파우더룸이 있어요. 파우더룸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떠세요?
오, 파우더룸을 이렇게 크게 넣는 건 처음 봐요.
그쵸? 그죠? 아, 여기서 모든 걸 할 수 있어요.
그러게요.
그죠?
드레스룸으로 바꿔도 되겠네요.
그렇죠. 드레스룸이 모자르면 시스템 장을 설치하셔서 그렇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벽면은 벽지 마감에 오목마루예요. 여기까지 다. 그리고 마스터룸의 욕실인데요. 욕실은 보시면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또 이렇게 선반 만들으셨고, 여기 거울수납장, 샤워기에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환기창. 근데 많이 그렇게 럭셔리하진 않아요.
네. 예.
럭셔리하진 않지만 그래도 있을 거 다 있다.
네.
깨끗하다.
예.
가격이 좋다.
그쵸.
최고입니다.
마당까지 있다.
그렇죠.
이거네.
여기에 뭐 조정욕조 들어가면 제가 조정욕조 주세요 했겠죠.
<laughs>
근데 그렇게 되면 단가가 훨씬 높아요.
그렇죠.
그런 단가를 좀 줄이면서 그래도 고급스럽게 보이잖아요.
네.
8억 8천 good입니다.
오, 좋아요. 가격이.
네. 자, 이렇게 해서 마스터룸까지 보셨고요. 자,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층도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3층도 이렇게 철제 난간에요. 멀바우 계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양쪽에 센서 조명들이 다 있습니다. 자, 여기 있으면 픽스창, 환기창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2층과 똑같아요. 3층도. 여기도 이렇게 철제 난간에 벽면은 다 도장 마감을 하셨습니다. 여기도 소방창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또, 여기도 약간 세대 구별해서 이렇게 쓰시면 좋을 듯 해요.
오, 진짜.
그렇죠? 보시면 3층 첫 번째 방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2층처럼 크기가 똑같아요. 근데 아까 거기는 보시면 순환식 구조로 되어 있고 여기는 다 막혀 있어요.
음.
자, 3.2m에 4.2m.
꽤 커요.
그렇죠. 꽤 크죠. 바리솔 조명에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통큰 창이 다 되어 있고요. 벽면은 다 벽지. 여기는 굉장히 근데 템버보드로 되어 있어요.
<laughs> 네.
귀엽지 않나요?
<laughs> 아이방이네요, 아이방.
너무 귀엽게 잘 되어 있어요. 네. 모모마루에 나중에 이렇게 책상을 꾸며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네.
가짜예요.
<laughs>
집에 들고 가려고 그랬더니 가짜네요. 모니터가. 네. 애플이라 좀 좋게 보였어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거실인데요. 3층 거실인데 이렇게 보조 싱크대가 있어요.
그냥 진짜 세대 분리해서 살아도 될 정도로.
네, 세대 분리해서 살아도 돼요. 왜냐면 여기 2구 인덕션에 후드, 노출형 후드가 있고요.
네, 완벽해요.
여기도 환기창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콘센트 다 되어 있고, 여기는 인조대리석 밑에 하부장도 이렇게 되어 있고 서랍장.
네.
근데 진짜 밑에 내려갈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냉장고까지 있고.
냉장고까지 여기 있어요. 냉장고까지 이렇게. 그죠? 여기도 조명에 나중에 여기다 테이블 하나 조그만 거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공간이 좀 넓어요.
식탁.
한번 재드릴게요. 자, 2m 1에 2.8m. 조그만 식탁을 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도 아까도 그림을 하나, 멋진 그림을 하나 달면 좋을 것 같아요.
놓고. 네네.
그리고 여기도요, 욕실이 있어요.
오.
3층 욕실인데요. 양변기, 세면대, 그 다음에 여기도 선반, 거울수납장, 여기는 부스로 되어 있어요.
오.
부스로, 아까 파티션으로 되어 있었나요?
네.
여기는 부스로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에 샤워기기, 환기창까지 다 있어요. 근데 여기는 또 멋을 냈어요. 타일이 좀 틀려요.
아하.
바닥도 틀립니다. 타일이에요.
네.
나무가 아니에요. 여기도 타일. 타일 색깔 되게 이쁘게 잘 쓰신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도 넓어요. 그죠?
와, 여기도 크네요. 조그만 테라스도 있어.
네. 4.5m에다가요. 3.2m.
오.
바린솔 조명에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다운라이트에 앞에 보시면 테라스도 있어요. 테라스.
와, 산도 뒤에 이렇게 있고.
네.
좋네요.
등산 가셔도 돼요. 나가서.
등산 라인이 있어요?
네, 등산 라인 다 있습니다.
와.
네. 저로 넘어가면 분당이에요. 분당으로 가셔도 되고요. 좋죠, 전망.
네.
네, 아주 전망도 기가 막힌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는요, 나중에 붙박이장을 뭐 한 4칸짜리나 2칸짜리 이렇게 짜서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3층까지 리뷰를 드렸는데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 현장은 어떠세요?
제가 진짜 마음에 들어 하는데요.
네. 네네.
여기는 제일 좋은 게 아파트 가격보다 저렴해요.
그쵸.
그게 너무 좋아요. 마당도 있고.
야, 아파트 가격보다 오히려 더 쌀 수도 있어요?
예, 저렴하죠. 예.
근데 5분 내려가면 버스 정류장도 다 있고, 뭐 여기서 학생들도 초중학교 다 여기 다 걸어서 다닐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 위치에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뭐 정원도 있고, 그 다음에 뭐 3층짜리에 방도 4개죠.
그렇죠.
방도 4개짜리 그런 주택입니다.
넉넉하고. 특징적인 게 또 두 세대가 같이 살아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2층과 3층 따로 분리해서 사셔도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여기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할 거고요. 여기까지 신승현.
임채정 플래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네.
네.